아, 오늘은 저희 집에 뭐 어떻게 보면 도배하는 방법, 음, 셀프로 도배를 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근데 이제 좀 어려운데 일단 처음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냐부터 일단 설명을 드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일단 뜯어야 돼요. 지금, 지금 벽지가 몇 겹, 몇 겹이라고 했죠?
네 겹이요.
아, 네 겹이 지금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뜯어내야 돼요. 어차피 얘가 터져요, 조금씩. 보시다시피 여기 끝에 부분들은 최대한 다 띄워주시고 다 띄어내고, 지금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 그냥 벗겨내는 거예요. 왜냐면 무겁겠죠. 아무래도 천장 같은 경우에 더 심할 것이고, 이렇게 해서 이 밑작업을 좀 해주셔야 돼요. 실크 위에는 붙지가 않습니다. 에이, 커버를 떼냈어요. 이것도 떼주셔야 가능할 것이고, 지금 칼선을 지금 떼고 있어요. 그죠? 칼선도 떼주셔야 됩니다. 어차피 저기다 칼받이 대고 두 개 이게 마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를 안 떼고 하면은 같이 더 들고 일어납니다. 아무리 셀프라고 하더라도 할 거는 해야 나중에 문제가 없다는 거. 자, 이게 이제 부직포입니다. 보니까 지금 세멘이 반이고 그 다음에 석고가 반이 들어있네요. 이 부직포는 완벽하게 다 제껴주셔야 됩니다. 자, 이걸 다 제껴주시고 저희는 일단 부직 시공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벽지를 바르는 방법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배할 때는 저 우마가 있어, 있으면 편해요. 있으면 편하고 없어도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어, 위에서 왔다 갔다 하기가 조금 음, 좀, 좀 그러겠죠. 우마가 한 육만 원대 할 거예요. 그냥 집에 이제 석고면이다 그러면 그냥 붙여도 상관없는데 딱 달라붙잖아요. 그러면 이게 티가 다 납니다. 삼중지라는 게 필요해요. 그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어, 지금 이거 뜯으니까 얘 지금 화를 내고 있어요. 어, 먼지가 많다라는 거죠. 실제로 먼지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마스크 끼시고 하셔야 되고요. 이 실크가 되어 있는 경우, 자, 그럼 실크는 뭐냐? 이음선이 이런 식으로 거의 잘 안 보여요. 요거 실크입니다. 자, 이런 벽지 위에는 벽지가 바로 안 붙는다. 다 떼어낸다. 꼭 잊지 마시고. 그냥 합지면은 상관없어요. 그럼 합지는 뭐냐? 합지는 이렇게, 이렇게 선이 보여요. 그 덮어진 게 잘 보여요. 아주. 여기 위에다가는 그냥 하셔도 돼요. 막 위나 아래쪽에 막 엄청나게 떨어지거나 뜨거나 그런 것만 없으면은 하시는데 문제 없겠습니다. 근데 실크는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뜯고 있는 게 실리콘이에요. 자, 이 실리콘을 이쁘게 떼주실수록 몰딩이 이쁘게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종이가 붙는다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툭툭 튀어나오겠죠. 그러면 안 예쁘니까 최대한 제거해 주시면 이쁘게 나오겠습니다. 어우, 두꺼워. 어우, 이거 여러, 여러 겹 된 거 막. 무조건 뜯는 게 능사는 아니에요. 이렇게 뜯은 상태로 만약에 붙인다고 하면은 이런 단차가 납니다. 그래서 막 뜯어놓으면은 더 안 예쁘게 벽지가 붙을 수 있어요. 뜯으려면 어떻게 뜯는다? 최대한 가팅이는 다 최대한 이쁘게 다 뜯어준다. 그래야지 튼튼하게 붙습니다. 제발 막 뜯지 마세요. 저렇게 안 뜯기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차라리 나아요. 차라리 안 뜯기니까. 튼튼한 거니까. 자, 일단 뭐 다 뜯었다 치고 나름 뭐 깔끔하게 했다고 하고 지금 하는 과정은 무엇이냐? 이제 부직포를 칠 거예요. 자, 부직포는 어떻게 치느냐? 이제 뭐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벽지가 그래도 한 십 센티미터는 붙어야 되거든요. 한 십 센티미터 붙이는 생각을 하시고 밑에 십 센티미터, 옆에 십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본드를 발라주시고, 밑에는 이제 이따가 또 바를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옆에를 잘 발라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스위치 있는데 콘센트 있는 데는 이런 식으로 발라주셔가지고 이쁘게 잘 펴 발라주셔야지, 이게 그냥 이대로 말라버리면은 본드 자국 남아요. 자, 이제 부직을 칠 거예요. 부직은 왜 쳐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부직을 쳐야지만이 지금 이렇게 막 찢어지면서 울퉁불퉁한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거푸집으로 이제 그 벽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쁘지가 않아요.
부직포는 최대한 좀 텐션 있게끔 쳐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좀 짱짱하게. 요 위에 이제 벽지를 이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리거나 막 이러면 애가 막 구겨지지 않을 정도로 애가 좀 짱짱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쁘게 나오겠죠. 음. 이게 내리다 보면은 애들이 이렇게 막 그 힘에 의해서 막 울어요. 그러면 그 다음 장 붙일 때 또 우는 부분에 있어서 거기가 이제 공간이 생기겠죠. 그러면 이제 틈이 벌어지게 되니까 최대한 얘를 파워 있게, 최대한 평평하게, 최대한 그 텐션감 있게끔 펴주는 것이 좋다. 뭐, 응? 아무리 강조해도 해봐야 안다. 위에 부직 칠 때도 이제 위에 부직은 또 뭐 어떻게 하느냐, 위에 최대한 올려가지고 왜 위에는 또 본드 넣어주긴 하겠지만은 옆에 똑같이 넣어주시고, 중요한 건 여기 이제 살짝 겹쳐줘야겠죠. 그래서 같이 발랑발랑 할 수 있게끔 약간 떠 있어야지 이 공간이 떠서 평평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띄워져 있는 공간, 가상의 공간을, 가상의 공간? 아무튼 입체적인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뭐 위에도 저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좋아요. 근데 처음에 하실 때 저 발라, 미리 발라놓고 하시면은 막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막 저기 달라붙어가지고. 뭐 정답은 없는데 이론상 그렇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아무튼 위에 발리고 밑에 발리고 같이 발리면 좋다. 이렇게 해놓고 나면은 여기 이제 본드가 많이 이제 이렇게 몰려 있잖아요. 얘네들 이렇게 펴주시면은 좋습니다. 이게 본드 자국이 나니까 뭐 저희 집이니까 뭐 상관없는데 <laughs> 또 뜯고 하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뭐 이거 좀 요령으로 설명드리자면 처음부터 막 맞추려고 하면은 이게 승질나서 안 됩니다. 일단 출발해서 가가지고 해놓고 그 다음에 맞추시면 돼요. 챔피언 벨트가 없으니까 힘들어하네요. 자, 지금 이제 사이즈를 재는데요. 이것은 무엇이냐? 에, 이제 실크 사이즈가 백팔이니까 백팔에 맞춰서, 실크는 저 부직포에 바로 걸리면 안 되겠죠. 그 이제 중간에 조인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음선, 그러니까 이음선 이렇게 여기 이음선, 이음선 안에는 그 운용지라는 게 있어요. 싱이라고 하는데 운용지가 들어갑니다. 걔가 있어야지 애가 잡아주고 어, 문제가 없어요. 네. 아무튼 이제 그거를 이제 걸기 위해서는 벽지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이제 어떻게 붙일 건지에 대한 디자인을 해서 거기에다가 애들을 걸어줘야겠죠. 지금 보이시는 것이 운용지입니다. 뭐 싱이라고도 하고, 참고로 일단 나무가, 나, 그러니까 붙는 면이 나무거나 또는 세멘 뭐 이런 거, 뭐 플라스틱 이런 데 안 붙어요. 그 꼭 본드를 바르시고 붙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솔지를 밑으로 잘 안 하고 옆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게 이제 울지 말라고. 네. 저, 저기서부터 울면은 나중에 이제 그 벽지 붙일 때는 아주 정신없어요. 옆에를 잘 붙여 주셔야 되고, 저게 마르면서 애들이 이제 잘 안 붙었는 데는 울어요. 그러니까 필히 잘 끝에를 잘 펴주셔야 돼요. 운용, 그러니까 벽지만 풀 바른 걸 살 게 아니라 운용지도 있어야 돼요. 특히 실크는 이제 뭐 합지 바르신다 그러면은 요 과정 생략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아, 순식간에 마님께서 다 도배를 붙여놨네요. <laughs> 그래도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 뭐 드릴 수 있는 부분까지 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저기 칼바지 대고 저기 자르는 거예요. 저렇게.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음, 이음선이에요. 자, 이 롤러로 이렇게 밀어서 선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선이 없어지죠? 너무 많이 밀면은 안에 있는 풀들이 다 어디로 가겠죠? 감안하셔서 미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벽이 쪼글쪼글쪼글해 보이죠? 이 쪼글쪼글해 보이는 거는 마릅니다. 마르면서 다 펴져요. 그리고 진짜 팔뚝만한 것도 펴지더라고요. 제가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펴집니다. 벽지가, 그 벽지가 생각보다 펴지는 힘이 꽤 세요. 근데 실크가 가장 그나마 약하고 합지 엄청 셉니다. 특히 장폭 합지. 자, 이제 완성하였습니다. 뭐 풀은 주변 그 몰딩에 잘 닦아주시면 돼요. 잘 닦아주시면 되고, 닦고 나서 또 일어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때 또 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물걸레 같은 걸로. 물을 많이 묻히셔야 잘 녹아요. 어, 거실거실하고 막 그러면 물 많이 묻혀서 닦으시면 됩니다. 아, 뭐 시도해보시고 실패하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또 별로 설명할 게 없네요. 뭘 설명해야 되지?